없었고 아이엠에프 외환위기도 조기에 극복해냈습니다. 한미 에프티에이 체결로 경제 성장의 길을 열었습니다. 안보를 지키고 질서를 제대로 유지하고 민생과 경제를 살린 건 바로 민주당 정권 아니었습니까? 맞습니다. 안보는 무책임했고 질서는 파괴했고 민생 경제는 무능한 정당이 다시 집권하는 것은 이 나라가 망하는 길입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맞습니다. 내일 선거에서 이 정권을 반드시 심판해야겠지요? 네. 여러분이 나서 주시겠습니까? 네. 자신 있지요? 네. 안보, 질서, 민생에 강하고 유능한 정당에 준비된 후보, 충직한 후보, 실력 있는 후보가 대통령이 돼야 나라가 튼튼하고 국민이 안심하고 경제도 살아난다. 맞습니까, 여러분? 맞습니다. 준비된 민주당 유능한 대통령 후보 누구입니까?
이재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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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재명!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전국 곳곳에서 코로나 때보다 더 어렵다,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도 이 정도는 아니었다, 죽을 지경이다 라는 곡소리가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서민들도 먹고 살기 어렵고 기업들도 어렵습니다. 경제 성장률이 드디어 영 퍼센트대로 추락하고 말았고, 심지어 올 일 분기에는 영 점 이 퍼센트 마이너스 성장을 하고 말았습니다. 쪼그라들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경제는 심리인데 정부가 오히려 나서서 경제 심리를 악화시키고 있습니다. 생산과 소비, 수출 모두가 줄어들고 있습니다. 경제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예측 가능성, 합리성입니다. 내란 세력이 다시 부활하면 정치적 불확실성이 커지고 안 그래도 어려운 우리 경제는 회복 불가능한 상태로 완전히 침몰할 것입니다.
망가진 경제를 다시 회복하려면 불확실성을 제거하고 정상적인 민주 질서를 회복해야 합니다. 역성장하는 경제를 다시 회복하고 지속적인 성장을 할 수 있게 하려면 이번 내란을 확실하게 심판하고 끝장내야 한다. 맞습니까, 여러분?